우선 이제 <clears throat> 지난번에 밴드에 올린 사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경신무인 을축 기묘. 이제 이 사주가 쉬운 것 같아 굉장히 어려운 사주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특징 하나 배울 건데 뭘 배우냐? 우리는 항시 결혼하면 풀릴 때 결혼한데 어쩔 거냐? 이제 이런 거를 했는데 이 사주는 그 풀린 건 풀리지만 어디서 풀리느냐에 결혼이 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몇 분들 올리신 거 보시면 답이 정확하게 잘 못해. 아직까지 이제 그 수준이 안 미쳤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이 사주 특성이 사중이 즉 을축일주 아니에요. 자, 을축일주다. 자, 을축일주가 왜 이게 그 결혼 시기가 이런 어려움냐. 보통 보면은 풀어진 건 좋은데 부부궁이 합이 잘 안 돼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 부부궁이 합이 안 된다는 얘기는 쉽게 축토 이 자체가 합이 뭘로 될 수 있는가를 보시면 사유축밖에 안 돼요. 그래서 부부궁이 되려면 결과적으로 이 유금이 형태가 취해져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얼른 볼 때는 풀리니까 결혼이 된다고 하는데 그것이 결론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어디서 뭘로 풀리느냐예요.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오늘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것은 결혼 시기가 어느 때 가장 이 사람이 적합하냐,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또 그리고 이제 정화가 우리가 봤을 때 뭐가 있냐면 당시 정화라는 등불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이제 항공기도 인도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있어요. 그래서 항공기가 보통 우리가 그 인도하는 데 어디냐 그러면 그 항공 무선 표지소가 있어요. 항공 무선 표지소라고 있습니다. 그럼 그게 이제 각 그 전체적인 뭐 제주면 제주, 뭐 서울 안양이면 안양, 이런 즉 항공회사에서 관리한 쪽이 있어요. 그게 우리 이 안양에 보시면 안양 항공표지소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서 모든 비행기가 오는 것을 체크해서 공항으로 연결을 시키는 겁니다. 이제 그게 소위 항공표지소라는 데가 그 임무가 하는데 거기에요. 이제 이런 것을 하는 사람들은 왜 그러느냐. 마침 이제 이분이 저하고 상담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도움이 될까 해서 명조를 올린 거예요. 그래서 참고로 이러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을축일주 특징이라고 보면 우리가 이제 그 관하고 재를 보면은 관이 국가 자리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국가 자리에 있는데 잘 보세요. 국가 공무원이라고 할 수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자, 국가 공무원인가? 자, 그러면 을경합을 하게 되면 우리가 보통 군인, 경찰 이런 개념으로 많이 생각을 많이 하셨죠. 강의를 하셨죠. 근데 그러면 이 경금의 뿌리는 여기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 토에 이 나무가 살아있을 수 있는 땅이 필요한 게 전제 조건이에요. 그러면 자, 재물에서 나무가 심어져야 한다 조건이거든. 그럼 우리들이 봤을 때 이제 오행 중에서 살아있는 오행은 뭐예요? 목이죠. 자, 목이라는 나무는 첫째 물이 없으면 안 돼. 그래서 오행에 물이 없는 사람들이 운이 대부분이 하운으로 갈 때 건강이 굉장히 보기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클 때 같은 경우는 애들이 아픈 데 치를 많이 해요. 이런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참고로 여러분들이 검증을 해보시면 정확하게 답을 얻을 수 있는 걸로 봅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구수상의 흐름으로 보면 그러는데 이 사주 특성이 뭐냐 하면 을경합이 풀리면 을목은 어디로 갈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을목이 심어진 땅이 무토예요, 기토예요? 기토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쉽게 얘기해서 내가 풀어주면 결혼할 땅이 존재할 때가 찾아가는 게 결과적으로 무토냐 기토냐입니다. 그러면 을목은 기토의 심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적당한 땅 기토가 갈 건데 내 부부의 꿈은 사유축토예요. 사유축이에요. 근데 눈이 어디로 가? 결과적으로 이 기토로 가기 때문에 내가 선정한 마음은 다른 여자가 나를 좋아해도 내가 선정한 것은 다른 쪽으로만 가고 있어. 근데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냐? 뿌리가 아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뿌리를 찾아서 가려고 노력하지만 부부궁의 합이 안 되기 때문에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혼이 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이것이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이해할 건데, 그러면 이 을목이 기토에 심어진다면 뿌리가 이렇게 바짝 이쪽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 나무 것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내 것이 아니라 나무 거란 말이에요. 쉽게 해서 내 마누라 자리가 아니라 나무 자리예요. 그럴 때 이제 뭐를 때 묘가 두 개 온다든가 이럴 때 되면 그쪽의 관계성 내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 경우는 나중에도 보면 꼭 헌눈을 딴 쪽으로 팔릴 수 있다. 이런 개념을 이해하시면 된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보고 지지에는 이제 인묘진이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자, 진토가 오면 되죠. 그럼 자, 진토는 뭐 어디서 만들어줘요?
진토는. 진토는 신자진이 만들 게 있고 인묘진 만들 신자진이 만들 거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축토와 진토의 관계성은 이거는 쉽게 신자진, 진토가 오게 할 수 있는 것 사유축에 이건 오직 사유축 유금이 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에 사화라는 게 끼게 되면 인신사의 개명이 된다. 그러니까 자, 이런 사람들이 회사를 운영할 때 어디에 어떤 운송회사, 움직이는 회사 이런 쪽에 가서 근무를 하게 되고 대부분 그런 사람 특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케팅 전략도 중요하지만 인신사의 개념이라는 것은 활동적, 움직이는 회사에서 내가 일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이해가 된다. 이제 이런 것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을목이 이제 을경 합을 했다고 가정합시다. 관화 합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합을 하면은 여기에 뭐가 붙어요? 신금이 붙죠. 양간이 은간으로 변해서 신금이 된다는 얘기인데 신금의 뿌리는 여기에요. 그럼 자, 유금의 뿌리가 그때 결과적으로 저 신금이 뿌려서 됐을 때 사유축이 유금이 돼 부부궁이 합이 되네. 전제조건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인신사역이 된다. 그러니까 직업적 볼 때와 내 부부관계 볼 때를 구별해서 이해하시면 돼요. 직업으로 볼 때는 그러면 왜 저 사람이 이 신금이 됐을 때 유금이라는 경우가 있으면 사유축 인신사역이 어떤 움직이는 회사에 근무를 할 건데 유금이는 결과적으로 IT, 그럼 병화를 끌어다 쓸 때는 전자전기 컴퓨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병신은 사주가 병신으로 구성이 되면 그 컴퓨터 계통이 잘하고요. 이게 신금으로서 사유축 유금을 쓴다고 해서는 IT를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전자전기 IT 이런 계통으로 이해할 수 있으면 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지지의 개념으로서는 이렇게 이제 그 우리가 인신사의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회사, 결과적으로 어떤 운송회사라든가 이건데 뭐가 없어요? 여기 없는 게. 자, 없는 거. 첫째, 화가 없고 수가 없죠. 그럼 이거 이제 잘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지. 이 사주라는 것은 항시 없는 것을 추구하게 되고 또 그걸 만들 수 있는 게 어디가 있느냐 볼 수가 있죠. 재는 분명하게 무토, 축토, 기토가 있는데 물이 있어야, 첫째 나무는 살아가는 때는 물이 있어야 존재하는 거예요. 생명체이기 때문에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물이 굉장히 중요하고 물을 어디서 만드느냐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시면 물을 어디서 끌어올까요? 여기 계수가 끌고죠. 첫째 계수가 올 거 아닙니까? 1번 이거예요. 그러면 계수로 인해서 이 을목이 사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계수로 인해서 물이 존재해 준 게 제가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하, 계수는 여기서 만들고, 그럼 또 화를 없다, 화를 만든다는 얘기는 여기 뭐가요? 무게 화죠. 그러면 화와 수를 동시에 공급한 게 무토예요.
그러니까 국가 공직의 관계성은 아니야. 그 말이 뭔 얘기냐면 아까 군인 경찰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지만 자기의 관의 관, 자 우리의 이 경금의 관은 불인데 모두 없는 불도 무토에서 만들고 물도 무토에서 만들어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국가 공무원으로 보지 말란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때 보면 을경합을 하게 되면 공직으로서 국가 공무원이 좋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는데 그 안 되는 차이가 이거라 그 말이야. 이해됐어요? 자, 그러니까 없는 물과 그 다음에 화, 불을 동시에 만드는 자리가 이 자리지. 그럼 국가제가 아니라 밑에죠. 그리고 국가 공무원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을 구별해서 공직이 기다 아니다를 구별할 수 있고, 단 공기업 쪽의 관계 쪽은 이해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게 국가 공직으로서 답은 줄 수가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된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쉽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 직업적으로 봤을 때 아까 자, 그럼 왜 이 사람이 신금의 역할이 어떤 것이고 병화 역할이 어떤 것인가? 자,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없는 화를 맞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을경합을 하면 신금이 됐죠. 신금에서는 뭘 끌고 와요? 병화를 끌고 오잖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여기는 나의 재물이고 여기는 나의 관이에요. 그렇죠? 자, 목국토, 토는 나의 재물이고 <clears throat> 금극목은 나의 관이다 그 말이에요. 그럼 직업을 관계성으로 본다면 여기에 신금이라는 게 을경합 신금이 됐잖아요. 병화를 끌어온 곳이 화가 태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항공하고 관련된 일을 하는 거예요. 항공. 그래서 대한항공 항공이다. 소위 항공회사하고 관계되는 일을 본인이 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뭘로? 인신사회로. 운항을 할 수 있고 수송을 연결할 수 있는 그 관계성으로 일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쪽의 관계 일을 하는데 자기가 돈 벌어서 먹는 데는 여기요. 무토예요. 자기가 실질적으로 돈을 번 것은 직업은 여기지만 돈 버는 이렇게 이런 사람들 항공회사 근무를 하더라도 본사나 이래 근무가 별도 근무죠. 그러니까 자, 항공 포지션에서가 어디가 있냐면 보통 보면 높은 산에 보통 있습니다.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수선을 잡기 때문에 높은 데 있어요. 안양에 저희 집에 오면 기비봉산 그 꼭대기 있어요. 그래서 항공 포지션 거기 있습니다. 제주도 다 있습니다. 다 여러 군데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데서 소위 산에서 근무할 수 있는 높은 데 근무하는 사람. 이제 이런 경우를 보시면 거의 답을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공부하실 때 이것 좀 특이한 사주예요. 여러분들이 이 직업상을 볼 때 제가 아마 항공 표지소 근무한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 숫자가 몇 안 되니까. 그런데 근무한 사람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사람이 사주를 가져오면 당황스럽기도 하고 전혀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십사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 명조를 가지고 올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14살 때가 지금 이제 경신이에요. 그렇죠? 자, 밑에 경신대운인데. 자,
진이에요, 경진.
아마 저 경진. <clears throat> 경진인데, 우리 저, 보경 선생님이 잘 봤어. 진사오미니까. 자, 경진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자, 을목이 풀어졌습니다. 풀어졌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보면은 이제 이 사람 운이 잠깐 보면은 14살 때 운이 보면, 대운을 보면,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보시면, 갑술, 을해, 병자, 정축 하잖아요. 이 화운으로 있을 땐 병 정할 때 별로 안 좋습니다. 대부분이. 그래서 화운이 있거나 보통 이때는 또 자오묘 걸릴 때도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물이 공급이 안 되는 경우는 거의 건강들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분의 엄마 얘기가 뭐냐면 어렸을 때 굉장히 병력 때문에 아주 힘들었다. 그래서 어려워서 학교 가기 어렵다. 이제 그렇다 합니다. 그래서 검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화운에서 물이, 첫째 목이라는 나무가 물이 없다는 것은 굉장히 건강상 이상이 올 수 있는 거, 이제 이런 걸 꼭 염두에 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가 물이 없다는 해해 쪽의 관계성을 얘기를 하죠. 그죠? 물이 없으면 해하고 관계가 있다. 그럼 이제 이 비행기가 어디를 다녀요? 외국을 다니잖아요. 국내도 다니고 외국 다니고 물 건너 다니는 회사를 다니는 것이 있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보시고 인신사의 개념도 보시고 물 건너 다니고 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진토가 왔다는 얘기는 인묘진이 되잖아요. 그죠? 자, 인묘진은 목의 뿌리예요. 그럼 인묘진이 온다는 얘기는 갑목을 끌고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갑목 어디서 끌어요? 여기서 끌고 오잖아요. 그죠? 그럼 갑목을 끌어다 심어도 을목이 심은 거 여기다 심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물이 많은데 결과적으로 물이 없어요. 이게 문제예요. 만약에 여기가 계수가 하나 있던 거 했으면 신자진이 될 수 있는데 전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이 없기 때문에 단 고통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자, 목이라는 것 자체는 우리가 교육, 건축, 사람을 상대하는 것으로 이해했는데 목이는 공부란 말이에요. 그럼 학교 때 이제 공부를 할 거 아니에요. 이제 공부를 잘했겠냐 못했겠냐 잠깐 볼 거다 그 말이에요. 얘가 진학할 때 어떻게 공부를 했겠느냐. 자, 보시면 자, 18살 때가 정축이죠. 정축. 자, 정축은 정화라는 것은 아까 우리가 임수를 끌어올 수가 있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화라는 것은 뭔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병화로 결실을 맺는 거 있고 정화로 결실을 맺는 게 있어요. 자, 이런 걸 참고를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사유축에 유금을 쓰기 때문에 축토를 썼잖아요. 그런 축토는 사유축 유금도 IT나 소위 문과냐 이과냐 구별할 때 선정은 분명히 이과를 택할 수 있다. 이제 택한 거예요. 그러면 자, 이과를 택해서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대학을 진학하게 되면은 이때 진학에 무토 무진이네요. 자, 그러면 무임은 무토가 두 개 있는 거죠. 자, 두 개 있는 땅만 굉장히 넓지. 그런데 이렇게 무인이 두 개 톡올 때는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그럼 자, 만약에 기토에서 끌어와도 여기 새로운 나무다 심을래, 여기다 심을래야. 그럼 그걸로 정할 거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고등학교 가기, 대학 가기 어렵습니다. 이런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혼란스럽다는 얘기는 시험 볼 때 가서 평소에 공부를 잘했는데 막상 시험에 들어갔는데 점수가 안 나온 경우, 이런 경우를 대부분이 혼란스럽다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를 문제인데 이 사람은 재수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21살, 20살 때가 기묘죠. 자, 봐요. 기묘가 어디서 끌고 와요? 기묘가 뿌리가 인묘진이 되죠. 인묘진이 되니까 기토에서 갑목을 끌고 어디다 심어? 갑목을 어디 심어? 무토 심어지잖아요.
그러니까 20살에 가야 되겠네.
그래서 20살 때 대학을 간 겁니다. 자, 이렇게 쉽게 대학 가는 방법도 쉽게 찾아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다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대학을 갈 때 어떻게 할 것이냐, 대학은 어느 때 가는데 좋을 것인가를 구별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신사예요. 신사. 그럼 자, 우리가 여기서 신사대운에 가면, 자, 을경 합이 신금이 되면 풀어져 안 풀어져? 풀어진다. 그죠? 풀어지는데 자유롭다는 얘기죠. 자유롭다. 근데 자, 여기서 사유축 유금도 될 수 있죠. 그러니까 결혼 시기가 맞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한번 여러분 짚어보세요. 이제 보면 운에서 그 운이 잘 맞는가 안 맞는가를 한번 짚어봐라. 그 말이에요. 신사대운에서. 자, 신사대운에 보면은 을경합이 풀어질 때가 언제예요? 보시면 보잖아요. 지금 신사대운에 와보면 여기 뭐 을유죠. 그럼 풀어졌네. 그럼 사유축이 되네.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보통 얘기해서 결혼한다고 다 그렇게 하죠. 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사유축에 유금이 오면은 자옴 형태를 취할 수 있는 커요. 신자진도 되고 인오수도 돼서 자옴 형태를 취해. 그러면 어느 달에 보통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단작 생각할 때 그 해가 좋은 거는 맞아요. 근데 사유축에 유금을 세워도 풀어지면은 아까 뭐라고 했어요? 풀어지면 을목은 어디로 가? 기토로 간다 그 말이야.
풀어주면 더 좋지.
풀어져서 좋은 걸로 여러분들이 결혼한 걸로 이해를 했는데 이 작은 을목이 나오면 기토의 마음이 있어. 그래서 본연의 본인이 사귀고 있는 여자가 아니라 쉽게 얘기해서 남의 것이 좋게 보인다. 이러기 때문에 결혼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왜 결혼이 안 된가를 이제 분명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한 여자를 해야 되는데 내가 좋아한 여자는 결국 다른 여자고 다른 여자는 나를 좋아해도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결혼을 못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을목이 풀어져서 좋다고 아까 전자에 설명을 드렸는데 합은 잘 이루어질 것 같아요. 합은. 근데 합은 이루어질 것 같은데 마음이 이루어가고 있는데 뿌리가 이쪽으로 가면 마음이 갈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원한 결혼이 해도 안 되는 게 아니라 그쪽만 자꾸 눈이 가게 되면 결혼이 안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 그 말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가서 30세 기축이죠. 그렇죠? 30세가 기축이에요. 자, 기축은 어떨 것이냐? 기축도 뭐 결혼할 것 같잖아요. 기가 갑목으로 사유축하니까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 시기가 굉장히 애매해. 잘 맞질 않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결혼하기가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럼 아까 얘기대로 지금 이 사람 몇 살이에요, 지금? 45세죠. 그렇죠? 지금 계미대운이 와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계미대운에 올해가 이 사람이 계미대운이면 자, 잘 봐요. 무토, 기토가 왔잖아요. 무기 합이 기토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기가 됐죠. 그럼 갑목을 심고 싶은다는 얘기는 여기 때가 뭐, 저희는 등락액을 한다는 얘기는 이건 결혼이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뭘까요? 뭔가 승진 기회도 있고 뭔가 해보도 싶은 얘기예요. 중요한 것은 이거는 이 운이 와서 무게 기토가 되니까 아, 갑목을 심어다 이거 끌다 심겠지 생각하지만 미토가 뿌리가 아니야. 해묘미 뿌리가 해묘미 해수 인신사의 개념이 있는 거지 여기에 뿌리는 되지 않잖아요. 목에 뿌리는 안 되잖아요. 이제 이런 것을 쉽게 구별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올해가 갑진년이 세 사람이 왜 왔겠느냐 봅시다. 갑진년. 자, 볼까요? 자, 갑진년이에요. 그렇죠? 갑진년이 이제 왔어요. 며칠 전에 왔습니다. 그때 며칠 전에. 자, 그러면 이제 각기 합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럼 을목이 됐죠?
을목이 되게 풀어져 안 풀어져? 풀어졌네. 그런데 진토가 인묘진이 안 됐어요. 자, 요 인묘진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진토가 여기에 심어질 수 있는 거지, 그지? 무토 심어지겠지. 갑목이. 그럼 자기 등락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무슨 생각이냐 그러면 이 기토 자체 포지지만 저 신금이 있다는 얘기는 이 진토는 여러 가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사유축에 유금을 쓸 거냐 진유합금을 쓸 거냐가 뭔가 부궁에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이제. 자기도 결혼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자가 사귀었던 여자도 이제는 좀 이쁘게 보이는 거. 그전에는 <laughs> 이거 보면 맨날 나무 여자만 이쁘게 보이지 자기 건 안 이쁘게 보인단 말이에요. 결혼을 안 해. 근데 이제 이럴 때는 본인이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자기 합으로 끌어들이려 하니까. 합을 하려고 하니까. 그런데 실질적인 결혼이 냉량 을사년이죠. 그렇죠? 을사년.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사람은 쉽게 얘기해서 아무리 뭐래도 여기에 저 경금의 뿌리가 존재해야 돼요. 신금이 바꿔져야 돼요. 근데 이제 풀어져 버렸다. 자, 풀어지면 좋죠. 그러면 요때 이제 사유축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기토에서 각기 합을 이 자리에서 이걸 없애줘야 돼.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은 눈독이 자꾸 이쪽으로 돌려서 결혼이 안 되는 겁니다. 기토로 해서. 그래서 각기 합을 하게 되면은 이 사람 경우는 이 토가 없어진 거죠. 이 역할 풀어주는 역할을 했네. 그럼 뿌리가 인목이 갑목은 요리 찾아가겠지. 그리고 지지에는 진유합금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럼 자, 여기에서 한 것은 풀어지든 안 풀어지든 어쨌든 간에 이때 이제 결혼을 이 사람이 하려고 온 거예요. 늦게 온 거예요. 근데 결혼도 이럴 때는 쉽게 잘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근데 이제 두 분의 여자분 사주 제가 같이 봤는데 결혼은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올해 결혼한다면 어느 때가 좋을 것이냐 그 말이에요. 갑진년 대운에 어느 쪽이 좋을 것, 몇 월 달이 좋을 것이에요? 몇 월 달? 자, 몇 월 달이 좋겠어요? 저 보시면 봐봐요. 아니, 밑에 대운이 아닌가? 그럼 볼까요? 지금 개미대운이니까, 개미의 지지로 봐보세요. 한번. 지지로 보시면, 자, 월로 봐보세요. 요때는 5월이죠. 또, 어디서 요때는 갑술이죠. 그러면 제일 좋은 게 뭐냐 하면, 기토에서 갑목을 끌어다 쓸 때. 그럼 원래 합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원래 신금이 돼 있단 말이에요. 기토는 갑목을 끌어다 여기다 심은 역할을 하지만, 저기에 사화는 월경 합원님이 돼 있는 거예요. 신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회쪽이 될 때. 그런 결과적으로 5월달 기사달이 좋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기가 되면 갑목을 끌고 이거 써먹어버렸잖아요. 여기 심어질 거 아닙니까? 근데 을기합은 이미 돼 있어요. 그럼 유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지에 사유축 될 때, 아, 몇 월달이 좋습니다 하고 날짜를 잡아주면 된다 그 말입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쉽게 이 사주는 굉장히 어려운 사주입니다만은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에 공부하신 분, 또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좋은 이 사주를 가지고 어느 때 결혼 시기가 좋고 어떤 직업을 갖느냐에 따라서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